이번에는 집어제를 한번 배합해 보겠습니다. 집어제는 보통 어분, 그 다음에 곡물, 또 새우가루나 번데기 같은 그런 가루를 약간 첨가해서 사용하는데, 저희는 그 쇼핑몰에 있는 대로 어분 두 종류, 여기에는 아쿠아텍 2, 아쿠아텍 3, 이거 둘 다 어분입니다. 어분 두 종류, 그 다음에 보리 두 종류, 찐버거와 향맥 두 종류, 그 다음에 첨가제로 새우 4000, 요 새우가루를 조금 첨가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배합을 해보겠는데, 원래는 어분 한 종류에 보리 한 종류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큰 문제가 되진 않는데, 어분 종류별로 약간 입자가 다르고 또 성분도 다르기 때문에 어분도 두 종류 A, B, 그 다음에 곡물도 두 종류 정도 이렇게 섞어주시면 풀림도 좋아지고 입질도 빠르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뭐 더 다양하게 섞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는 요 정도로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요 다섯 가지를 가지고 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집어제 배합 비율은 어분이나 보리가 전부 다 이 제품 3에 물 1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건탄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겉에서 표면에서는 적게 풀리고 내려가면서 빨리 풀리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는 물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그래서 제품을 줄이는 방식으로 하는데, 제품 2.5에 물 1컵을 배합을 합니다. 그럼 더 촉촉해져서 빨리 풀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지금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100cc컵으로 제품을 5컵을 넣고 물을 2컵을 넣는 방식으로, 그러면 2.5대 1 배열이 될 겁니다. 그런 표준 배합비로 한번 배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분 배합하는 방식은 저는 어분 두 종류와 보리 두 종류 요거를 각각 한 컵씩 넣습니다. 한 컵씩 넣으면 400cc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새우 첨가제를 50cc 반 컵을 넣습니다. 그럼 4.5컵이 되거든요. 거기에 집어력을 높여줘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는 두 종류 중에 하나, 어분 종류 중에 하나를 50cc를 더 넣어주고, 그래서 5컵을 채우고, 만약에 풀림을 좋게 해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는 보리 중에 하나를 더 넣어줍니다. 반 컵을. 그래서 5컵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물을 2컵을 부어주면 2.5대 1컵이 됩니다. 자, 실제 배합을 하면 어분 하나, 아쿠아텍 2를 한 컵 넣고, 아쿠아텍 3, 이 어분 2입니다. 아쿠아텍 3 한 컵, 그 다음에 찐버거, 보리입니다. 보리. 찐버거도 한 컵, 네, 향맥 한 컵을 넣고 4컵이 들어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새우산초는 반 컵, 반 컵만 넣어도 되고 50cc로 한 컵을 넣어도 됩니다. 50cc로 한 컵을 첨가제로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본인이 뭐 어분을 더 넣을 건지 보리를 더 넣을 건지 생각을 하셔서 반 컵만 더 넣어주면 됩니다. 향맥을 반 컵을 50cc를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100cc, 요 100cc짜리 4컵에 50cc 2컵을 넣었기 때문에 전부 500cc가 들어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물은 요 100cc로 2컵만 넣어주면 됩니다. 요거를 일단 잘 골고루 섞어주고, 골고루 섞어준 상태에서 요 100cc 컵으로 2컵을 넣어주고 섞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해야만 잘 섞입니다. 이 정도만 섞어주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배합하던 집어제보다는 조금 촉촉한 상태일 겁니다. 물기가 많은 상태인데 바늘에 달기가 아주 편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질더라도 조금만 시간만 지나면 바늘에 달기 아주 편한 상태가 되고, 만약에 이게 이제 요즘같이 이렇게 더워서 두세 시간 사용하다 보면 조금 건조해진다, 그래서 물기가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요 물을, 손물을 이렇게 넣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주물러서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전체적으로 배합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물기를 조금 더 넣어서 더 질게 이렇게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뭐 다른 방법은 또 여러 번 제가 보여드렸지만, 집어제는 가능하면 이렇게 각지게 다는 방식으로, 바늘에 달 때 각지게 다는 방식으로 해서 빨리 풀리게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